우리 밭에 첫물고추를 두 번 땁니다. 아, 지난번에 반 정도 따고 남은 거를 마저 땄는데 어, 공교롭게도 지난번에도 열 채반, 오늘도 채반으로 열 개가 나왔습니다. 잘 씻혀가지고 지금 물을 빼고 있습니다. 음, 이게 한 이틀 물 빼면서 이, 삼 일째 숙성에 들어가면은 조금 빛이 덜 나온 고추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이런 것이 빨간색으로 이제 변하고 다시 이제 꼭지 따면서 어, 물수건으로 싹 문질러 닦고 그러고 채반에 다시 올려서 기계에 찔 겁니다. <laughs> 기계 여기 한 대, 밖에서 지금 돌고 있는 기계 한 대, 두 대가 돌아갈 것입니다. 지난번에 놓은 게 얼추 쪄지니까 아마 잘하면 교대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해놓으면 마음은 뿌듯한데 일이 너무 많고 힘듭니다. <laughs> 아, 이쁘네. 그래도 저희가 팔백 그루, 팔백오십 개를 심었는데 어, 조금 잘못된 거 뽑아냈다고 치고 팔백 개 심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십 판을 이렇게 판으로 이십 판을 나왔으면 첫물고추 치고는 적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